옆라인은 어떨 수, 어떨지 모르니까. 아, 진작에 이거 할걸. 아이. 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 요거를 갖고 싶어서 똑같은 거 삼, 육. 육 번이 여기 중간에 있는데 여기는 처음 와본 샵이어서 오천 원씩만 한번 해볼게요. 사각에 육각이 섞인 곳이라 집게발도 어떨지 모르겠고, 어, 살짝 왼쪽으로 이동을 하네. 어, 자판은 필요 없고요. 오른쪽에 붙으면 두 번 움직여야겠구나. 어? 야, 그럼 오 번을 파내야 되겠는데? 오 번이, 아, 블루투스 밀어버리네. 완전 쓰잘데기 없는 거. 작업이 좀 걸리겠는데? 아, 육 번이 갖고 싶은데 상품은 다 자판데 이쪽에선 힘이 좋네. 어? 우와, 이거 뒤로, 뒤로 가기 힘든데? 아씨, 꽤, 계속 하기가 좀 애매해지는. 아, 집게도 애매하네. 어우, 안 걸려. 일단 열쇠를 들 수 있는지가 궁금하니까. 오, 잘 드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저쪽으로 빠뜨려야 돼, 옆으로. 걸리진 않는데 힘은 괜찮은데? 와, 씨. 시간을 최대한 이용해서. 아, 오천 원 더. 안 돼, 여기. 뭔 리모컨인지 모르겠는데, 장식 전구? 아, 이게 들은 다음에는 좀 움직이는데 그냥 걸리지는 않네.
시간은 구 초! 다시 한번 육 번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아, 꼈다, 꼈어. 걸려줘라 제발. 조용히 가는구만. 빵꾸를 뚫었어요. 빵꾸를, 아씨, 빵꾸 빼내자 좀. 아, 이거 두 발 꽂기 해서 뽑아도 의미가 없는데. 좋아, 좋아. 요 오, 오른쪽 모서리 옆탑 안 걸려, 씨. 옆탑. 좋아, 좋아, 좋아. 아, 요것만 딱 꺼내면 될 것 같은데. 아, 저쪽에선 힘이 없어가지고 이쪽 구석으로 빼낸 다음에, 야, 큰일 났네. 저기 찡겨가지고. 아, 안 뽑고 싶어. 안 뽑고 싶은데 치워야 돼. 그게 더 슬픈 현실이네. 없애줘. 와. 음. 어? 자, 어려운데? 지금 저거 빼고 싶은데 눌리고 눌렸어. 이게 이걸 누르고 이게 이걸 누르고. 와, 이거 자세도 안 나오는데? 좁게 잡아서 한번 끌고 가나? 와, 여기. 음, 저 뒤에 거를 한번 들었다 놓고 저걸 좀 눌러줬으니까, 전구장식을 좀 눌러줬으니까 와, 이것도 요, 와, 모서리가 꼈었는데 탑을 완벽하게 세우지 않으면, 어? 기다리면 뒤로 가나? 좋아, 좋아. 아, 뭐 쿠파님처럼 어깨, 어, 어깨로 운전으로 먹긴 먹었는데 요걸 갖고 오고 싶은데 지금 여기가 껴가지고 이걸 또 치워야 된단 말이야? 야, 씨. 와, 완전 꼈어. 구 번은 뭐야? 아, 저런 거 집에 많은데요. 일단 요거 좀 치워주고, 옆라인, 뒷라인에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와, 큰일 났는데? 못 꺼내겠는데? 뒤로 버려줘야 되는데? 망이 막 섞여 있는 거는 솔직히 좀 그래요. 와, 씨. 다 눌려가지고 꾹꾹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노선 변경을 해야 되나? 삼 번으로 꾹꾹이 누르고 있는 거 다시 한번 잘 걸려줘야 되는데 망이 조금 해져가지고, 와, 큰일 났다. 와, 여기가 제대로 걸려서 요걸 빨리 치워줘야 되는데, 아, 이것도 잘 잡았다. 이쪽에 오른쪽에 또 잘 잡았다. 이거 뭐냐? 아, 또, 아, 집게 열받기 전에 빨리 뽑아야 되는데 이거 그냥 스르륵 될 것 같은데. 이런 자파를 두 발 꽂기를 시도합니다. 아! 아, 시간이 너무 넓게 잡았어. 시간이 없어. 미치겠네. 아, 이제 이제 들어볼게요. 이제 시작이네. 세팅이 나쁘진 않은데, 와, 너무 넓게 들어갔네. 오? 지우개 여섯 개짜리야? 와, 씨. 요런 거는 탑 쌓고 뭐 정리하고 그러면 힘없어서 못 드는 거 아니야? 여기에도 불안, 불안한데. 아! 역시 쓸데없는 거는 지우개 다섯 개짜리고, 어, 아파. 좀 탐나는 거는 지우개가 일곱 개짜리네. 아, 이상하게 들어갔다. 아, 리터치 안 해야 되는데. 유리 쪽에서 잡아볼게요. 아, 까졌어, 씨. 일 다 끝나가지고, 일이 다 끝나서 장갑을 벗었더니, 아, 이게 딱 붙으면 이쪽으로 와. 아, 이거 육 번 갖고 싶었는데. 와, 또 왼쪽으로 와. 와, 요거 딱 오천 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포기. 지우개가 일곱 개라 제일, 제일 비싸 보이는데 만만치 않은 상태. 와, 씨. 좀 식혀야 되나? 저 옆에 거도 지우개 일곱 개네. 저건 뭐지? 그래도 좀 자세가 왼쪽으로 가죠? 두 번째 해야 돼, 두 번째. 이 자세가 조금 변경, 아, 하필이면 이게 새 거면은 괜찮은데 좀 너덜너덜 해가지고 올리기만 하면 나오는 탑이라 제가 안 뽑으면 다른 분들이 또 뽑아가실 텐데. 와, 넓게밖에 못 잡는데 지금? 오른쪽 발이 걸리는데 망이 이렇게 짱짱해야 되는데 흐물흐물 해가지고 자꾸 빠져. 쓰면 힘들 텐데. 뒤로도 가네.
짝 하나 존나 임마.
돼지꼬리가 짧으면 뒤로 밀려요. 와, 야, 못 든다, 못 들어.
짝 하나 존나 버텨 임마.
저게 그렇게 비싼 건가? 막타 하고 포기. 막타, 이거 뭐야, 또 왼쪽으로 스르륵?
포기, 포기. 요거는 삼 번? 삼 번이 저기 있었네. 옆라인 한번 해보죠. 삼 번도 저것도 지우개가 일곱 개인데 옆라인 어떨 수, 어떨지 모르니까. 아, 진작에 이거 할걸. 아이, 진작에 이거 할걸. 어, 돌리면 안 돼. 진작에, 진작에 이거 할걸. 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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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 줄 꼬인다이, 줄 꼬인다이, 줄 꼬인다이.
잘했네 잘했네 잘했어.
큰일 났다.
잘했네 잘했네 잘했어.
할 게 없다. 요, 이거 다섯 개짜리인데. 어, 포기. 하나 뽑았어. 옆에서 못 뽑은 똑같은 상품 뽑았어요. 일 번. 천 원씩. 누가 하다가 줬나? 기계 다 맛보고 가는 중입니다. 어? 아니요. 다른 건 이제 상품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하... 아, 오 번. 이것도 그냥 자판데. 미러볼. 미러볼. 이거 뭐야? 잠수 헤드랜턴. 아이씨, 그냥 옆에 거 할걸. 그냥 옆라인 안 될 것 같아서. 육 번 이거 하다가 포기한 거 뽑았네요. 같은 상품. 비싸 보이진 않는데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뽑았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